있으세요?
네? 아니요.
에이, 제가 다 아는데요 뭘. 최근 이런 일을 겪는 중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런 게 있어요?
아, <laughs> 그럼 수빈 씨와 비슷한 일을 겪고 있는 학생들의 뮤지컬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레디?
레디.
아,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야, 한소진, 우리 오늘 학교 째고 떡볶이 먹으러 갈래? 그 빨간 소스에 담긴 떡을 한 입 먹으면 이렇게 매콤한 맛이 싹 하고 올라오고 거기다가 짭조름한 오뎅 국물 한 모금 마셔주면 아주 그냥 진짜 너무 맛있겠지?
아, 고마워, 고마워.
뭐가 고마워? 김석진? 김석진이 누구야? 아, 그런 거 아니야. 뭐가 아닌데 누군데? 같이 보자.
사실은, 아, 아니다.
뭐가 아닌데 궁금해.
사실은 있잖아. 나, 주, 주? 나, 아, 못해, 못해. 아,
아, 진짜. 너 나한테 이런 것도 얘기 못하는 사이였어? 실망이다, 한소진.
아이, 그게 아니고 말해줄게. 사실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다고? 누군데? 어떤 사람인데?
걔는 말이야. 허니 허니 다정하네. 아, honey honey.
걔야? 걔?
Honey honey 짜릿하네. 아하, honey honey. 내 숨겨왔던 그날 사실 나 널 좋아해. 하지만 용기 없어 말도 못하지. 나를 좋아할까?
허니 허니 자신 있게 아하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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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기를 내 아하 허니 허니
먼저 고백을 할 때, 고백을 할 때
먼저 어깨를 딱 펴고서 그리고 말하는 거야.
어깨를 쫙 펴고서
나 너 좋아해! 어떻게 하면 돼? 내가 방법을 알려줄게. 첫 번째 방법. 첫 번째 방법. 박력 있게 벽에 탁 짚고 짚는다. 목소리를 깔고. 목소리를 깐다. 나 너 좋아하냐? 나 너 좋아하냐? 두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 수줍게 꽃을 건네면서. 수줍게 꽃을 건넨다. 나 너 좋아해. 나 너 좋아해. 이거야!
허니 허니 자신 있게 아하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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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기를 내 아하
허니 허니
날 더 아껴줄 거야.
널 더 아껴줘야 해.
이젠 용기를 갖겠어.
용기를 내는 거야.
그리고 말하는 거지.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화이팅! 저, 석진아! 나 널 좋아해!
어. 아, 저 미안해. 나 좋아하는 사람 있어. 정말.
그러니까 야구는 어깨지. 아, 아니 야구는 엉덩이지.
아니, 야야야야야야. 그냥 우리가 재현해보자.
그래? 좋아. 내가 타자.
오케이, 재현해보는 거야.
오케이.
어? 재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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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아! 야, 보고 싶어!
빨리 빨리.
재...
야!
아, 미안 미안 미안. 할게.
어.
그래가지고 투수가 공을 잡고 돌리는 거야.
어. 어. 어.
돌리고 나서 던졌어.
에이 띵. 우와, 사랑해요. 야, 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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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진짜 예쁘다. 야, 야, 저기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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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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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남자 아니야? 아니 저기
미스.
야, 어제 동원 오빠 드라마 봤냐?
봤지 봤지. 어제 키스신이 대박이었잖아.
야, 얼굴이 열일했지.
맞아 맞아.
진짜 너무 잘생겼어.
강동원 강동원 우유빛깔 강동원
강동원, 사랑해요, 강동원. 너무 좋아. 그 오빠는 맨날 봐도 그렇게 잘생겼냐?
나 오늘 꼭 본방사수 할 거라니까.
나도 나도. 저
재현아.
어?
이거 선물이야.
선물 고마워.
선물? 뭔데 뭔데?
열어봐.
열어봐.
하나 둘 셋.
아!
재밌지 않아?
넌 이런 게 재밌니? 나한테 말 걸지 마.
난 네가 재밌어 할 줄 알았어.
그럼 넌 진짜 날 모르는 거야.
재현아, 내가 말한 적 있니? 너 웃을 때 얼마나 귀여운지.
야, 쟤 또 시작이다.
네가 웃는 걸 보면 내 기분이 자꾸만 좋은 건지.
저리 가.
알아, 너도 나와 같은 기분인걸. 그런가 봐, 너를 좋아해서 그런가 봐. 괜히 짓궂은 장난마저도 너에게 말을 걸 핑계 찾는 건가 봐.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런가 봐, 너를 좋아해서 그런가 봐. 네가 했던 말이 생각나고 잠이 들기 전에 너를 떠올리는 나 다 그런가 봐.
그런 쉬운 말들이 우릴 설레게 할 거라 생각하니?
맞아, 맞아.
유치한 장난이 아닌 진지한 네 마음을 볼 순 없니?
짱!
어? 그러기엔 너는 아직 너무 어리지. 아, 그런가 봐. 남자들은 이해 못하나 봐. 우리가 뭘 원하는 건지, 우리 마음속에 뭐가 자라는 건지.
그게 아냐, 너를 좋아해서 그런 거야. 괜히 짓궂은 장난이라도 너에게 말을 걸 핑계 찾는 건가 봐. 그런가 봐.
남자는 원래 그래. 겉으론 말 잘 못해. 그래도 맘 한 구석엔 늘 널 위한
됐으니까 그만해. 진지한 척 안 어울려 너 같은 어린애들한테. 그런가 봐. 남자들은 이해 못하나 봐.
너를 좋아해서 그런가 봐.
우리가 원하는 건지, 우리 마음속에 뭐가 자라는 건지.
괜히 짓궂은 장난마저도 어쩜 그 모든 게 다 그런가 봐. 너를 좋아해서 그런가 봐.
남자들은 원래 그런가 봐.
네가 했던 말이 생각나고 잠이 들기 전에 너를 떠올리는 나.
우린 이해하긴 아직 어린가.
재현아, 나 너 좋아해.
아, 몰라.
아, 재현아. 아, 맞다. 재현아, 뱀 가지고 가.
오십이만 오천육백 분의 귀한 시간들, 우리들 눈앞에 놓인 수많은 날, 오십이만 오천육백 분의 귀한 시간들, 어떻게 돼요 일 년의 시간.
날짜로 매일 밤 마신 커피로
만남과 이별의 시간들로
그 오십이만 오천육백 분의 귀한 시간들
어떻게 말해요 산다는 것은 사랑,
그것은 그것은
사랑,
그것은
사랑, 사랑으로 느껴봐요. 사랑으로.
아.
차렷! 경례!